여러분 많이 해주세요. 원래 예쁘다 예쁘다 해줘야지 더 예뻐져요. 실물도 그렇고. 네. 예, 아 정말 오늘 이렇게 고양 콘서트 사실은 저희가 이제 서울 그리고 부산에 이어서 고양까지 이렇게 지금 세 번째 도시를 돌고 있는데 이 중반부가 오늘 대표님이랑도 얘기했는데 이 중반부가 사실은 굉장히 저희들한테는 사실 굉장히 좀 힘든 부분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뭔가 첫 번째는 첫 공연의 그 뭔가 충격이 저희도 고스란히 느껴지고 두 번째까지도 그 열기가 느껴지는데 세 번째부터는 뭔가 제 마음 안에 오늘은 뭔가 좀 더 새롭게 뭔가 조금 더 뭔가를 더 첨가해야 되나 이런 마음이 본능적으로 자꾸 들어요. 그냥 내 기본만 잘 하면 되는데 뭔가 그 기본을 자꾸 잃고 뭔가 더 플러스 하려는 욕심이 좀 붙는 그런 마음이 조금 있었던 터라 조금 마음이 편치 않았는데 그만큼 또 어제 공연 이후에 또 멤버들이랑 또 회의를 열심히 하고 또 저희끼리 또 <laughs> 오늘 들어가기 전에 굉장히 막 화이팅 화이팅 이런 분위기가 아니라 집중하고 잘하자 막 약간 이런 분위기였어요. 그죠? 저희 나름대로 또 최선의 긴장을 해가지고 오늘 공연을 했는데 여러분들이 또 정말 For Life가 끝나고 박수를 정말 끊이지 않게 쳐주시는 그 모습에 아 그래 다시 한번 또 기본을 잃지 말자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사람이 가장 행복함을 느끼는 순간이 어느 누군가의 사랑이 나에게 확신으로 다가올 때 그 행복이 정말 배가 되고 최고의 행복이 된다라고 해요. 정말 여러분들이 5년 동안 주셨던 그 사랑, 저희가 계속 지금 숯별이라고 말씀드리지만 사실 이 이름이 생긴 지도 1년밖에 안 됐고요. 이 공연장을 찾아주시는 모든 관객 여러분들이 사실은 숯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오늘 찾아주신 모든 관객 여러분들 사랑 듬뿍 먹고 저희는 또 아직 부족한 점이 많은 그룹이지만 열심히 노력해서 또 다음 콘서트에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 또 불후의 명곡 왕중왕전 남았으니까요. 많은 분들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다음으로 갈.